네 아빠만 하늘로 잘 보내드리면 아무 문제 없이 네 엄마란 여자 잡기는 소멸될 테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거야. 아빠가 좋아했다는 강가에 가면 뿌려지지도 못한 유골함이 버려져 있다고 하신구나.
저기요, 혹시 강영애 씨 맞으시죠?
이모라고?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하은채, 너 정말 혼나보고 싶어?
그 더러운 입으로 내 이름 다시는 부르지 마. 역겨우니까.
이 기집애가 아주 맞을 짓만 골라서 하네?
니까짓 게 뭔데 나한테 싸대기를 때리는 거야?
그럼 그 사망보험금 은채 씨한테 다시 돌려주면 되겠는데요. 어차피 은채 씨가 받을 돈이었으니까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게 어떨까요?
당신은 누군데 남의 일에 끼어드는 거야?
나? 나는 은채 큰언니이자 보호자라고. 내가 둘이 대화하는 거 동영상으로 전부 찍어놨으니까 은채 부모님 사망보험금 전부 넘겨주고 깔끔하게 끝내는 게 어떨까?
원하는 대로 전부 다 해줄게요. 하지만 제가 원하는 조건을 들어주지 않는다면 합의하지 않겠습니다.
원하는 조건이라고요? 어디 한번 말씀해 보세요. 납득이 가는 부분이라면 제가 하은채 씨의 법률 대리인으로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 건물 넘겨주면 보험 사기로 경찰서에 신고하지 않는다는 약속은 확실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간단하게 비밀계약서라도 하나 써주실 수 있는 건가요?
그거야 어려울 거 없습니다. 대신 계약서에 해당 약속을 지키지 않을 시에는 형사와 민사로 법적 대응에 들어간다는 조항도 넣겠습니다. 이해 없으신 거죠?
아니, 아직도 저를 못 믿으시는 건가요?
우리가 언제 본 적이라도 있나요? 저는 사람 절대로 믿지 않습니다. 하은채 씨와 약속한 모든 계약 내용이 지켜진다면 그때 믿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계약서 쓰자고 이야기한 건가? 왠지 내가 더 손해본 느낌만 들어가는 것 같아. 꼼짝없이 건물 하나 뺏기게 생겨버렸네. 정말 은채 저기 집에는 재수 없는 것 같아도 그냥 거지 새끼한테 적선한 셈 치자고.
여기 적힌 내용 모두 확인하셨죠? 하은채 씨는 사인했으니까 이제 그쪽 분 사인만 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오전 아홉 시에 짬뽕동에 있는 간짜장 부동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알았다고요. 그럼 내일 봅시다. 계약서까지 전부 썼으니까 그럼 전 이제 가봐도 되는 거죠?
가긴 어딜 가? 나한테 사과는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인연이 싸가지 없이 어디서 바락바락 소리를 지르고 난리야? 네 부모 사망보험금 돌려준다고 했으니까 끝난 거 아니니? 너랑 애랑은 다시 마주치기 싫으니까 지나가다 재수없게 마주치더라도 절대로 아닌 척하지 말라고.
자기야, 여기 생수 사왔어. 근데 이 사람들은 누구야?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
자기는 몰라도 되니까 얼른 서둘러 서울로 가자고.
우리 일본 가서 초밥이나 실컷 먹고 올까? 일본 라면도 그렇게 맛있다고 하던데.
일본은 무슨 일본이야? 그냥 집에 가서 짬뽕라면이나 끓여 먹으라고.
아까 자기가 일본 여행 가자고 했잖아. 그럼 우리 일본 여행 못 가는 거야?
여행은 무슨 여행? 날 더우니까 그냥 집에 가서 에어컨이나 틀고 쉬라고.
자기야 왜 그래? 무슨 일 있는 거야?
짜증나니까 제발 좀 닥치라고.
결국 나한텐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 안 하고 가버리네. 엄마 아빠 돌아가시기 전까진 좋은 사람 같았는데 이젠 남보다 못한 사람이 되어버린 것 같아. 이게 다 돈 때문인가? 난 돈보다 세상에 남아있는 유일한 혈육인 이모가 더 소중했는데 이젠 덩그러니 나 하나만 세상에 남아있게 되어버렸네. 차라리 그때 사고 났을 때 나도 함께 갔었으면 이렇게 힘든 세상 겪지 않아도 됐을 텐데. 아니야, 나한텐 유진 언니랑 제니퍼 선생님이 계시잖아. 두 분 다 날 진심으로 걱정하고 아껴주는 친언니 같아서 다시 가족이 생긴 것 같아. 그리고 든든한 호태 오빠도 있잖아. 그러니까 약한 생각하지 말고 힘내서 부모님 몫까지 열심히 살아보자고.
은채 씨 표정 보니 어두운 것 같은데 괜히 저런 나쁜 사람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유진 씨, 아까 그 인간들 보니까 정상적인 관계는 아닌 것 같이 보이죠?
맞아요. 저도 제니퍼 언니 같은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 부부는 아닌 것 같았어요.
은채 씨는 저런 사람한테 마음 쓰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세상 살다 보면 남보다 못한 가족이나 친척들이 훨씬 더 많으니까요.
그리고 세상에 혼자 덩그러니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제부턴 나랑 제니퍼 언니가 은채 씨의 가족이 되어줄 테니까요.
정말 고마워요, 언니들.
근데 제니퍼 언니, 아까 그 사람 앞에서 진짜 변호사같이 연기 잘하시던데요.
어머, 정말 그렇게 보였나요? 제 연기가 어설펐으면 어쩌나 했는데 다행인걸요. 그나저나 이제 은채 씨 십이억짜리 건물주 되시는 건가요? 앞으로 은채 씨한테 잘 보여야 하겠는걸요. 그리고 이제 부자 되셔서 김밥집에서 일 안 한다고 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에요, 선생님. 어차피 사망보험금은 제가 번 돈도 아니고 제니퍼 선생님과 유진 언니가 받도록 도와주신 거잖아요. 그리고 전 꼭 유진 언니와 제니퍼 선생님과 함께 성공하고 싶어요. 만약에 그 건물을 받는다면 건물 이 층은 저희 김밥집 사무실로 쓰고 일 층엔 김밥이신 이 호점을 만드는데 사용하고 싶습니다.
어머, 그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인걸요? 그럼 김밥의 신 이 호점이 생각보다 빨리 만들어지겠는데요?
아까 그 여자가 건물 위치가 짬뽕동이라고 했지. 그럼 송석구 그 인간 가게 근처일지도 모르겠는데.
은채 씨 덕분에 오랜만에 교회로 바람 쐬러 나오니까 참 좋은데요?
이제 도착한 것 같습니다. 여기부턴 걸어서 이동해야 할 것 같으니 은채 씨가 안내해 주시겠어요?
네, 유진 언니. 여기가 아빠가 살아계실 때 제일 좋아하셨던 장소예요.
아까 보살님이 이 근처에 은채 씨 아버님 유골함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죠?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그럼 저도 찾아볼게요.
언니들, 제가 유골함을 찾은 것 같아요. 아빠가 여기에 이렇게 버려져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 너무 늦게 찾아와서 미안해, 아빠. 아빠 딸 참 못됐지. 난 세상의 모든 사람이 아빠를 나쁜 사람이라고 욕한다 해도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좋았어. 근데 왜 나만 빼고 은혁이랑 엄마만 데리고 간 거야. 나 혼자만 살아서 미안해, 아빠.
나 어릴 적에 여기서 아빠랑 놀았을 때 정말 행복하고 좋았어. 나한테 행복했던 기억 많이 만들어줘서 정말 고마웠어. 아빠, 잘 가 아빠. 거기서 행복하게 살 거라고 은채랑 약속할 수 있는 거지? 내가 이제 아빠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 있게 뿌려줄게. 아빠, 꼭 좋은 곳에 가서 행복해야 해. 알았지?
은채 씨한테 아버지 보내드릴 시간을 주자고요.
세상에 나 혼자만 남은 느낌. 나도 겪어봐서 은채 씨 마음이 얼마나 무섭고 아픈지 알 것 같아. 은채 씨, 이제 우리와 함께 행복하게만 하자고요. 은채 씨, 울고 싶으면 참지 말고 실컷 울어요. 나도 은채 씨 마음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리고 은채 씨는 세상에 혼자가 아니니까 힘내보자고요. 나와 제니퍼 언니가 있잖아요.
은채 씨, 오늘은 마음껏 우셔도 돼요. 가슴에 맺힌 응어리 다 털어내세요. 은채 씨 우는 거 보니까 저도 돌아가신 부모님 생각이 나서 슬퍼지려고 하네요. 아마 하늘나라에 가신 부모님도 은채 씨 이렇게 우는 거 보시면 슬퍼하실 것 같으니까 내일부터는 힘내자고요. 알았죠, 은채 씨?
고마워요, 언니들.
은채 씨 울다 지쳐서 그런지 잠든 것 같네요. 은채 씨 우는 모습에 비까지 내리니까 저도 마음이 울적해지는 것 같네요.
은채 씨 슬프게 우는 모습 보니까 마치 일 년 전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언니, 우리 은채 씨한테 정말 잘해주기로 해요.
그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우린 의자매잖아요.
미안해 강철아. 오다가 갑작스럽게 비가 내려서 차가 막히는 바람에 조금 늦었어. 혹시 내가 늦게 와서 문제 생기는 건 아니지?
아니에요, 호태형. 아직 시간 여유가 어느 정도 있어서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갑작스럽게 연락드려서 죄송해요.
아니야, 나는 괜찮아. 오늘은 강철이니가 중요한 일을 하는 거니까 도와줘야지. 그럼 지금 바로 나가보려고 하는 거야?
네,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조금이라도 일찍 나가서 송지수 부모한테 가져갈 선물이라도 사야 할 것 같아서요. 그냥 맨손으로 가기가 좀 그렇잖아요.
강철이 네 말 들어보니까 정말 그런 것 같긴 한데, 근데 선물 살 돈은 있는 거야?
그 스마트한 아저씨가 따로 챙겨주셨어요. 그리고 저 계약금 받은 것도 있잖아요.
강철아, 실수하지 말고 차분하게 잘하고 와. 혹시라도 급한 일 생기면 나한테 꼭 연락해.
알았어요, 호태형. 저 그럼 다녀올게요. 그리고 혹시라도 오늘 늦은 시간까지 저 못 돌아오면 경찰서에 신고해주세요.
경찰서엔 왜?
송지수 아빠가 저 땅속에 묻어버린 걸 수도 있을 테니까요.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
아무튼 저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정말 지옥불로 들어가는 건가? 살아서 돌아올 수 있겠지? 지금 짬뽕툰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다음 내용들 미리 보기와 숨겨진 이야기도 시청 가능하십니다.